안녕하세요, 치우입니다. 오늘은 스물두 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요. 이미 여러 차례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로 새로울 것은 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부동산에 관한 다양한 변수 중에 하나가 또 이런 부동산 대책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안 볼래야 안 볼 수는 없는 거죠. 가장 큰 특징으로 보게 되면 다주택자에 대한 세부담이 굉장히 높게 올라갔어요. 뭐 이것은 어느 정도 다 예상했던 측면인데 과연 이런 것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떤 효과가 나타날 것이고 또 어떤 부분을 대비해야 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세금을 높이 올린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종부세 중과세율이 굉장히 크게 인상되었어요. 최고 육 퍼센트 정도까지라고 하는데 뭐 이 부분은 육 퍼센트까지 중과세를 맞으려고 하면 시가가 다주택자를 기준으로 해서 백억이 넘기 때문에 일반 서민들에게는 그냥 상징적인 효과로 남을 뿐이고요. 뭐 어찌됐건 간에 세율을 높인다라고 하는 것은 세금 부담이 늘어나기 때문에 시장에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크게 집값이 높은 곳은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부분은 정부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똘똘한 한 채로 인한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해져서 아무리 어떤 큰 혜택을 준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그 집을 살 수 있는 사람, 그 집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강하죠. 또 법인 보유의 중과 최고세율이 육 퍼센트 정도로 적용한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다 나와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적용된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양도세가 매물 유도를 위하여 내년 종부세 부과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까지 시행을 유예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예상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에 물량이 없기 때문에 이 물량을 쏟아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전반적으로 오르는 것만 있지 당장의 공급 물량을 늘리려고 하는 노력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고요. 이런 것으로 인해서 향후 쏠림 현상이 강해져 가지고 가격이 고착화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것은 임대등록 제도를 개편한다라고 해서 단기 임대 사 년, 아파트 장기 임대 팔 년을 폐지한다라는 거죠. 또 단기 임대의 신규 등록 및 장기 임대료의 유형을 세제 혜택을 제공하지 않아서 사실상 전환을 불가하게끔 만들었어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크게 정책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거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살지 않는 집은 임대 등록을 제도하라고 해서 장려하는 측면이 굉장히 컸는데 지금에 와서 임대 등록 사업 제도를 보완한다는 명목으로 폐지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책의 신뢰도를 굉장히 크게 떨어뜨리고 향후 정부가 장기간의 정책을 내놓는다고 하는 것을 잘 따르지 않죠. 폐지되는 단기 또는 장기 일반 매입 임대로 등록한 기존 주택은 임대 의무 기간이 경과되면 그냥 자동 말소되는 것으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신규로 임대 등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사업자 관리 강화를 한다라고 하는 것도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내실이 크게 반영될 것 같지는 않고요. 물론 여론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향후 추진 일정이 얼마나 빠르게 되냐에 따라서 이번 부동산 대책이 성과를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향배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아쉬운 점은 주택 공급 방안이 미흡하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은 지울 수가 없네요. 아마 당장의 물량을 출현시켜 줄 수 있는 것은 임대사업자 물량인데 그 부분을 묶어놓기만 하지 한시적으로 유예시킨다라든지 아니면 어느 쪽으로 물량이 출현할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가 조금 있었다라고 하면 더 낫지 않았나 하는 싶은 아쉬움도 살짝 들고요. 뭐 어찌됐건 부동산 대책이 나왔으면 향후 전망을 봐야 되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집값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측면은 쉽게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 너무나 많은 유동성이 풀려 있고 그 유동성으로 인한 마땅한 투자처가 없기 때문에 아마 부동산 투자는 어느 쪽으로든 틈새를 찾아가서 또 그 부분을 고민에 빠지게 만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 전망은 가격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 물량 공급을 얼마나 재빠르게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